우리나라의 대표 먹거리 치킨과 맥주를 즐기는 치맥 페스티벌이 미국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.
네, K-팝과 K-푸드의 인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K-치맥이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. 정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K-팝이 울려 퍼지자 흥겹게 몸을 흔듭니다. 바삭한 치킨에 시원한 맥주까지 곁들이니 환호성이 절로 나옵니다. 한국의 치킨과 맥주를 즐기는 치맥 페스티벌이 미국에서 처음 열렸습니다. K 축제 문화를 그대로 미국으로 옮겨온 건데 SNS엔 케데헌 열풍에 이어 한국 치맥이 미국에 상륙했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
I feel like Koreans do it best. <laughs> It's just so savory and crunchy.
What's your favorite?
And sweet.
Oh.
It's a good vibe. I like the community.
Really good vibe. Yeah.
You know, there's not a lot of stuff like this around here.
Yeah.
행사장에 마련된 K-뷰티와 K-푸드 공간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현지 미용사가 방문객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제안하는 코너와 라면과 소주 이벤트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. 한국 주류 브랜드의 두꺼비 탈 인형은 그야말로 인기 절정이었습니다.
생각보다 많은 현지인 분들께서 저희의 치킨과 맥주, 이런 식문화와 K-팝 문화에 관심이 많다는 거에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요.
미 이민국의 한국인 노동자 단속 사태 이후 많은 K푸드 업체들이 참석을 중간에 포기했지만 사흘간 2만 명 넘는 인파가 몰렸습니다.
Well, I hope that Chimac will choose City of Westminster for annual event. It's going to become the traditional event.
K컬처와 K푸드 열풍 속에서 치맥도 한류의 새로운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TV조선 정은혜입니다.